네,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 인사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 위클리벳 황.당.무.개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. 안녕하세요. 문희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학범입니다.
저희가 그 동물보호법과 관련해가지고 항상 자주 얘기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왜 우리가 흔히 그 법안에 통과시키는 국회와 관련된 소위를 얘기를 할 때 가장 어려운 이름.
네.
어, 어떤 분들은 그렇게도 얘기하세요. 아니, 근데 왜 동물인데 이 농림수산 이쪽으로 가 있지라고 의구심을 표시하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독립적으로 다루는 데는 없고요.
음, 그렇죠. 맞습니다. <laughs> 네.
농해수위에서 복합적으로 다루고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 이 농해수위가 제가 생각해도 국회 상임위 중에 이름이 제일 어려운 것 같거든요.
어려워요. <laughs> 네.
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인데 이게 이제 부처 이름을 합쳐놓은 거죠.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 관련된 법안을 다루는 상임위인데 동물보호법, 뭐 수의사법, 축산법, 우리와 관련된 대부분의 법들이 농림축산식품부 소관이기 때문에 이 농해수위에서 그 관련 법도 다룹니다.
음. 근데 참 우리가 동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대로 나타나는 게 어떻게 보면 이름이잖아요.
네.
예.
<laughs>
그러니까 함께 살아가야 할 어떤 반려적인 존재가 아니라 산업적인 면, 그리고 식품적인 측면에서 그동안 많이 봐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.
부처 이름이 바뀌어야 이제 상임위 이름도 바뀌죠.
음, 맞아요.
<laughs> 네.
예. 자, 동물보호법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저희가 위클리벳 처음 시작할 때, 아, 일단 동물보호법을 좀 통과시키려면은 회기 처음부터 계속 밀어붙여야 돼. 이런 얘기들 정말 많이 했거든요.
네.
예.
지금 국회가 열리고 있긴 한데 또 이제 맞아요.
아이, 파행됐어. <laughs>
이게 십일월 십구일 월요일, 십일월 이십일 화요일 날 이 농해수위 안에 이제 법안 심사 소위, 법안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소위가 열리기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법이 한 백십이 개가 상정됐거든요.
네.
되게 많이 상정됐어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무슨 법 통과됐나 하고 회의록 열어봤더니 십육 분 만에 첫날 그냥 산회가 된 다음에 다음 날은 열리, 열리지도 않았어요. 지금 그래서 국회가 파행 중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어쨌든 국회가 정상화되면 여기 상정된 법들부터 다시 논의할 거기 때문에 어, 이번에 백십이 개 법안이 상정된 법 중에 동물보호법이 일곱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그 일곱 개 상정된 게 뭔지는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
아이, 참 저희는 애가 타요. <laughs> 이렇게.
네. 음.
이게 빨리빨리 좀 통과가 돼야 될 부분이고 정비가 될 부분들 아직까지도 갈 길이 너무 먼데 지금 그분들 그러고 계시면 안 되거든요.
네. 뭐? 그분들 뭐 이런 거 관심도 없죠. 지금 싸우기 바쁜데요.
어, 그러지 마.
<laughs> 네.
그, 그 세비 받아가지고 그 월급 받아가지고 이유가 뭔데.
네.
예. 자, 그러면은 내용을 좀 살펴보죠.
하여튼 네. 네, 일곱 개인데 일단 어, 앞에 두 개는 동물 장묘업과 관련된 거예요.
아.
우리 동물 장례 시설 있잖아요.
네.
그런데 이게 대부분은 좀 시골에 있고 해서 큰 문제가 없는데 일부는 좀 민원이 발생하나 봐요.
아, 최근 들어서 그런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
네.
그러니까 현재 지금 동물보호법으로 등록돼 있는 정식 합법적인 동물 장묘업체가 스물아홉 개인데 뭐 분진이라든지 악취 같은 민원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방지하고자 인가 밀집 지역, 학교 등 장소로부터 일정 거리 이내에는 설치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이 이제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.
네. 음.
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 어, 공공, 지자체에서 공공 동물 장묘 시설을 설치하고 지원할 수 있게 하는 뭐 그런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법이 두 개 발의되어 있고요.
음. 네.
세 번째 법은 한정애 의원님이 이제 발의하신 법인데요. 동물을 학대한 사람이 있는데 지금 소유권을 박탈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동물 학대하고 처벌받은 다음에 그 동물을 계속 키우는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지자체장이 이 동물 소유권을 아예 뺏을 수 있게 하는 법도 지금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사 번, 오 번, 육 번 법안은 대표 발의하신 분이 한 분이에요.
음.
이 정병국 의원님이 발의하신 분인데 이분이 지금 바른미래당 반려동물 특별위원장이거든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바른정당일 때부터 이제 반려동물 위원장을 하시면서 사실 그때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. 막 간담회도 하고 회의도 하고 뭐 유기동물 보호소 봉사활동도 하고 전문가들 불러서 또 토론회도 하고 뭐 했는데 그때 나온 것들 중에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 세 가지를 이제 본인이 발의하신 거죠.
네. 네.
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동물 등록제 하고 있는데 삼 개월령 이상의 반려견이 등록 대상이거든요.
음.
근데 동물 판매 연령, 개고양이 판매 연령은 생후 이 개월이에요. 이게 맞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동물 등록 연령을 이 개월로 낮춰서 분양하고 입양할 때 이 개월 때 아예 등록을 해서 좀 하자.
음.
그러면 동물 등록을 올릴 수 있지 않냐. 그런 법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동물 키우다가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동물을 못 키우게 되면 이걸 이제 유기하시잖아요.
네. 아, 네.
그렇게 하지 말고 유기동물이 자꾸 발생하니까 지자체에서 이 소유권을 갖고 올 수 있는 뭐 요런 거. 이거 인수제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 논란의 여지가 있죠.
아. 네.
근데 요런 법 하나 발의했고요. 세 번째는 지금 동물보호센터 전국에 있잖아요.
네.
동물원을 동물보호센터로도 지정할 수 있도록 하자. 그래서 동물보호센터를 뭐 동물원에서 구조도 하고 보호도 할 수 있게 하자.
어.
뭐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자. 이렇게 세 가지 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.
네.
<laughs>
근데 지금 뭐 다 필요한 법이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은 좀 사람들의 공청회가 필요하지 않나?
네,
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는데 지금 기다렸던 것 중에서 안 나오는 내용이 있어요.
그렇죠.
개식용과 관련해 가지고는 뭐 된 거 없나요?
아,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일곱 개 법이 발의돼 있다가, 아, 상정돼 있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여섯 개 설명드렸고 마지막 일곱 번째 법안이 바로 이상돈 의원님이 발의한 동물보호법인데요.
네.
저도 그래서 이걸 딱 보고 어, 이상돈 의원님 그 개식용 금지 법안 발의하신 분인데 하고 내용을 열어봤더니 그게 아니라 동물보호센터 및 일정 규모 이상의 동물보호시설에서는 동물 분뇨 처리하는 시설을 설치하는 동물보호법 개정안이에요.
음.
다른 법이 지금 상정이 돼 있거든요.
아니요. 그 뭐 그거 필요한 거긴 한데 왜, 왜, 왜 그게 쏙 빠져버렸죠?
이긴 한데, 그쵸? 그래서 이제 개식용 금지 법안이 올해 발의된 게 두 가지잖아요.
네.
하나는 이상돈 의원님이 발의하신 축산법 개정안. 음. 축산법에 가축의 종류에서 개를 빼는 거, 그렇죠.
가축에 음, 개를 빼는 거.
두 번째는 이제 표창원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동물보호법인데 이거는 동물을 죽이는 행위를 아예 다 금지를 하고 예외적으로 필요한 경우를 이제 빼버리는 거. 그러니까 당연히 식용 목적의 개 도살은 금지가 되는 거죠.
네. 그렇죠.
이 두 가지를 이제 발의했는데 둘 다 상정이 안 됐어요. 둘 다 이 농해수위 상임위에서 다뤄야 되는데 그 이유는 이 수많은 법이 발의된 것 중에 법안심사 소위에서 다룰 것들은 이제 그 간사들, 각 당의 간사들이 합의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 국회 때는 이런 법 다루자라고 상의를 하는데 아마도 이제 간사분들끼리 상의할 때 너무 논란의 여지가 크니까 빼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아. 그럼요.
네.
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아, 너무 논란의 여지가 큰 것들은 뺐으니 그럼 지금 말씀하신 것들은 다 통과 가능성이 높다?
<laughs> 네. 그것도 저희가 짚어봐야 되는데 얼마나 통과 가능성이 있냐 제가 생각해봤는데 일단은 이번 이십 대 국회에서 동물보호법이 이미 되게 여러 번 통과가 됐어요.
네.
사실은 맞습니다.
네, 소식을 저희가 전해드렸죠. 음.
그 전에 십팔 대 십구 대 때는 뭐 정말 발의는 되고 통과도 안 되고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?
안 됐어.
소외를 받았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
근데 이번에는 벌써 두 번이나 통과됐어요.
음.
작년 이월에 열다섯 개 법안을 모아서 한번 크게 통과된 적이 있고요. 올해 이월에 또한 열두 개 법안이 모아서 통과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일곱 개를 통과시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지난번에 두 번 통과될 때를 보니까 다 조건이 있었더라고요.
네. 음.
사회적으로 엄청 논란이 됐을 때만 이게 통과가 됐습니다.
아.
이거 기억나시죠?
네.
네.
제일 크게 이슈됐던 게 이제 강아지 공장하고 그다음에 개물림 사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음.
이 년 전에 강아지 공장 이슈가 터졌을 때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니까 막 비슷한 법이 엄청나게 발의가 돼가지고 묶어서 한번 통과됐고요. 작년에 개물림 사고 또 난리 나니까 맹견관리 강화하는 법들이 막 줄줄이 발의됐거든요. 그게 묶여서 또 한번 통과됐어요. 근데 이번에 일곱 가지 법안은 이제 겹치는 내용도 크게 많지 않고 사회적으로 막 엄청나게 이슈가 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통과가 될지 이제 의원님들의 관심을 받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게 참 너무 극단적이네요. 사실은 사람들의 주목을 확 끌어야지만 그나마 좀 관심을 받을 수 있고.
그러니까요. 네.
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요. 그 반려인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돼 오던 내용들이거든요.
네, 필요한 게 꽤 있습니다. 네.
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또 이슈가 되지 못하면은 안 될 가능성도 높고.
그렇죠.
예.
그렇습니다. 그래서 국회의원분들은 이걸 관심을 안 가질 수는 있지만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지 않을까.
네.
그리고 국회가 다시 열리면은 이 법들을 논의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국회 사이트에 다 공개가 됩니다. 회의록 같은 게.
그 방법은 하나밖에 없네요. 학번 대표가 국회로 갑시다. <laughs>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?
아닙니다.
근데, 근데 저는 좀 못 믿어온 게 뭐냐면은, 아, 제가 가서 동물과 관련된, 동물보호법과 관련된 많은 법들을 제정하겠습니다라고 일단 약속은 하시는데 들어가시면은 생각이 달라지시나 봐요.
네. 그러실 수도 있겠죠.
근데 이럴 때는, 예, 뭐 우리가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
아, 이제는 정말 이런 거 언제 통과될까요? 통과는 될까요? 발의는 됐는데요. 올해도 그냥 넘어갑니다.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예. 자, 위클리벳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